야, 한복아, 이 면허 따라간다. 그 수동 구하방 있다 이가. 그거 타야지. 간다. 여튼 아무쪼록 막 수고해라. 형이 간다. 아이씨, 늦었네. 음. 아씨, 늦을 것 같은데, 씨. 아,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재범달려입니다. 그, 제가 오늘 면허를 따러 갑니다. 물론 제가 그때 좀 컨텐츠 뽑는다고, 컨텐츠 뽑을 겸 좀 급하게 면허 딴다고 이종 보통을 땄었거든요. 오토. 근데 제가 또 이제 수동차들이 많다 아닙니까? 그래서 수동차를 몰기 위해서는 수동 면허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수동 면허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좌우시간에 지금 제가 한 시까지 가야 되는데 열두 시 오십 분 도착. 예, 서류 적고 기다리고 하면은 이거 못 칠 수도 있거든요. 일단 뭐 새로 구매한 어, 벤틀리 타고 한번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최대한 빨리 가보시죠. 음. 그 제, 제 영상을 그렇게 뭐 자주 안 보신 분이라면 옛날에 이 새끼 이거 무하방 수동 타고 잘 다녔는데 왜 갑자기 수동 면허를 따라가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제가 그 중간에 면허를 한번 취소당했었어요. 그래서 물론 음주운전 아니고 그 과속으로 저 벌점 초과로 저 그 날라가 뿌는데, 뭐 그래서 지금 다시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상당히 돌아버렸네요, 진짜. 아, 진짜 이거 무슨 뭐 연비가 왜 이 점 삼이고 이거.
I feel nice, you look nice. 널 보자마자 난 어머나 땡잡았어. Don't think twice, 이미 게임 끝났어. You be my curry, I'll be your rice. My name is P S Y. 한국말로 박재상. 너의 아련한 눈동자 빠져서 헤엄치고.
아니 근데 이게 요번에 일종 보통을 원래 옛날 같으면 이종 보통 있으면 도로주행 일종 보통 치면은 수동면허 나왔잖아요, 일종 보통. 근데 이제는 뭐 법이 바뀌어가지고 뭐 이종 보통 수동인가? 뭐 하여튼 자주간에 이게 뭐 좀 바뀌었다더라고요. 제가 그 자세한 거는 제가 그 자막으로 달게요. 그리고 이거 광안대교 톨게이트 이거 없어졌습니다. 이제 다들 무정차 하이패스라고 뭐, 뭐 안 세우고 뭐 지나간 거라는데 뭐 모르겠어요. 이거 이게 뭐, 뭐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 다 부숴놨죠? 내가 봤을 땐 옛날에 이제 요즘에 옛날에 그 만덕터널에 요원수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나중에 이제 한 십 년 뒤에 재미들은 여기 톨게이트가 뭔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음, 무조건 하이패스 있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아, 이거 지금 면허 시험장 늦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러다가 다시 면허 취소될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열심히, 어, 최대한 열심히 빨리 가고 있습니다. 일단 시험장으로 후딱 가서 일단 원서, 원서 적고 이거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일단, 일단 최대한 좀 서둘러 볼게요. 아씨, 주차할 데 전혀 없어 보이는데. 아이씨, 주차 어디 해야 되나 이거. 주차할 데가 없노 이거. 아이씨. 예, 늘 하던 대로 그냥 세우겠습니다. 아, 막 미쳐버려 이거. 아유, 아유, 저기.
아, 씨, 존나 늦었네. 아, 예, 뭐 다행히 저거 인터넷으로 사전 접수했어가지고, 아, 존나 뛰어가지고 겨우 턱거리로 왔습니다. 아, 못 칠 뻔했네.
Two hours later.
아이, 씨발, 진짜. 또 속도 위반했네. 아이씨. 아니, 씨, 지능이 대화를 하고 있나? 이거 왜 이렇게. 와, 미쳐버려. 뭐지? 하, 족같네. 와, 이거 와 이리 찜통이고, 이거. 야, 씨. 와, 더불어. 와. 와, 뜨거, 씨. 와, 이게 철이니까 개 뜨겁네요, 이거.
통신 녹화를 시작합니다.
아, 족같은 거 또 하네, 이거.
후방 카메라 연결이 해제되었습니다.
아, 나, 이 진짜. 내 씨야, 진짜. 아이, 면허를 또 떨어지고 있네, 진짜. 아. 아니, 지금 뭐 안 지시고, 이거 지금. 연비, 씨. 아, 이제 미쳐버려, 이거. 야, 택시 타고 온 게 더 쌌겠다, 진짜. 아, 나. 열 개그치이네요, 진짜. 아. 아이, 버릇 남 못 준다고. 이거 뭐야, 이건 또. 어, 지박엔 인정. 어, 당연히 양보해야지.
자동차 단속 지역입니다.
아, 미쳐버리네, 진짜. 아니, 어떻게 면허를 과속으로 취소됐는데, 또 과속에다가, 아. 예, 아, 열받아가지고, 영상도 안 찍고 그냥 집에 들어가서 저, 자다가 씻고 나왔어요. 이게 왜 이종보통 그, 저 뭐야, 인데, 일중보통 도로주행 안 쳤냐라고 물어보시는 분 있을 텐데, 이게 법이 바뀌어가지고, 그, 이중보통 따려면은 기능시험부터 다시, 아니, 기능이란다. 저, 뭐, 필기시험부터 다시 해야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하, 했는데 막 떨어졌고, 대충 떨어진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요, 이게 일단 첫 번째, 속도를 좀 너무 냈어. 두 번째, 속도를 너무 냈어. 세 번째, 속도를 너무 냈어. 하, 또 면허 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제가 그냥 수동차 하나 살게요. 예, 수동차 그냥 하나 내일 그냥 사버리겠습니다, 그냥. 하, 일단은 봐주셔서 감사하고, 자, 그 면허, 아, 뭐라고, 아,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 수고하세요. 집가서 디비 잘 납니다, 이씨. 아이, 기름 오늘 하루 종일 얼마 쓴 거고 이거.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